이런 일들이 있은 뒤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시려고 아브라함아 하고 부르시자 그가 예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너의 아들 네가 사랑하는 외아들 이사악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거라. 그곳 내가 너에게 일러주는 산에서 그를 나에게 번제물로 바쳐라. 아브라함은 아침 일찍 일어나 나귀에 안장을 얹고 두하인과 아들 이사악을 데리고서는 번제물을 살을 장작을 편뒤 하느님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곳으로 길을 떠났다. 사흘째 되는 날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자 멀리 있는 그곳을 볼수 있었다. 아브라함이 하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에 머물러 있어라. 나와 이아이는 저리로 가서 경배하고 너희에게 돌아오겠다. 그러고 나서 아브라함은 번제물을 살을 장작을 가져다. 아들 이사학에게 지우고 자기는 손에 불과 칼을 들었다. 그렇게 둘은 함께 걸어갔다. 이사학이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아버지 하고 부르자 그가 예야 왜 그러느냐? 하고 대답하였다. 이사학이 불과 장작은 여기 있는데 번제물로 바칠 양은 어디 있습니까? 하고 묻자 아브라함이 예야 번제물로 바칠 양은 하느님께서 손수 마련하실 거란다. 하고 대답하였다. 둘은 계속 함께 걸어갔다. 그들이 하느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곳에 다다르자 아브라함은 그곳에 재단을 쌓고 장작을 얹어 놓았다. 그러고 나서 아들 이사악을 묶어 재단 장작 귀에 올려 놓았다. 아브라함이 손을 뻗쳐 칼을 잡고 자기 아들을 죽이려 하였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고 그를 불렀다. 그가 예 여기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천사가 말하였다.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마라. 그에게 아무 해도 입히지 마라. 내가 너의 아들, 너의 외아들까지 나를 위하여 아끼지 않았으니, 내가 하느님을 경외하는 줄을 이제 내가 알았다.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보니, 덤불에 뿔이 걸린 수량 한 마리가 있었다. 아브라함은 가서 그 수량을 끌어와 아들 대신 번제물로 바쳤다. 아브라함은 그곳의 이름을 야회 이래라 하였다. 그래서 오늘도 사람들은 주님의 산에서 마련된다, 고들한다. 주님의 천사가 하늘에서 두 번째로 아브라함을 불러 말하였다. 나는 나 자신을 걸고 맹세한다. 주님의 말씀이다. 내가 이 일을 하였으니 곧 너의 아들, 너의 외아들까지 아끼지 않았으니 나는 너에게 한껏 복을 내리고 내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한껏 번성하게 해주겠다. 너희 후손은 원수들의 성문을 차지할 것이다. 네가 나에게 순종하였으니 세상의 모든 민족들이 너희 후손을 통하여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하인들에게 돌아왔다. 그들은 함께 부에르 세바를 향하여 길을 떠났다. 그리하여 아브라함은 부에르 세바에서 살았다. 이런 일들이 있은 뒤 밀카도 아브라함의 아우 아호르에게 아들들을 낳아 주었다는 소식이 아브라함에게 전해졌다. 곧 마다들 우츠, 그의 아우부즈, 아람의 아버지인 크무에 그리고 캐세 타조, 필다스, 이들랍, 부투엘이다. 이 부투엘이 레베카를 낳았다. 이 여덟 벌 밀카가 아브라함의 아우 나호르에게 낳아주었다. 나호르에게는 루우마라는 이름을 가진 소실이 있었는데, 그도 테바, 가암, 타스마카를 낳았다. 사라는 127년에 살았다. 이것이 사라가 사네수이다. 사라는 가나안 땅 키리아 나르바 곧 헤브론에서 죽었다. 아브라함은 빈소에 들어가 사라의 죽음을 애도하며 슬피 울었다. 그런 다음 아브라함은 죽은 아내 앞에서 물러나와 히타이트 사람들에게 가서 말하였다. 나는 이방인이며 거류민으로 여러분 곁에 살고 있습니다. 죽은 내 아내를 내어다 안장할 수 있게 여러분 곁에 있는 묘지를 양도해주십시오. 그러자 히타이트 사람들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였다. "나리 들으십시오. 나리는 우리에게 하느님의 제후이십니다. 우리 무덤 가운데에서 가장 좋은 것을 골라 고인을 안장하십시오. 나리께서 고인을 모시겠다는데 그것이 자기 무덤이라고 해서 나리께 거절할 사람이 우리 가운데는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일어나 그곳 주민들 곧 히타이트 사람들에게 큰절을 하고 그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죽은 내 아내를 내어다 안장할 수 있게 기꺼이 허락해 주신다면 내 말을 듣고 초아르의 아들 에프론에게 간청하여 그가 자기의 반머리에 있는 막펠라 동굴을 나에게 양도하게 해 주십시오. 값은 드릴 만큼 다 드릴 터이니 여러분 앞에서 그것을 나에게 묘지로 양도하게 해 주십시오. 그때 에프론은 히타이트 사람들 사이에 앉아 있었다. 그래서 이 히타이트 사람 애프로는 성문에 나와 있는 히타이트 사람들이 모두 듣는 데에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였다. 날이 아닙니다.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제가 그 밭을 날 있게 그냥 드리겠습니다. 거기에 있는 동굴도 드리겠습니다. 내결의가 보는 앞에서 그것을 드릴 터이니 거기에다 고인을 안장하십시오. 아브라함은 그곳 주민들 앞에 큰절을 하고. 그곳 주민들이 듣는 데에서 에프론에게 말하였다. 제발 그대가 나의 말을 들어주기를 바랍니다. 밥값을 드릴 터이니 받아주십시오. 그래야 죽은 내 아내를 거기에 안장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자 에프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였다. 나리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은 400세 켈짜리 땅이 저와 나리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겠습니까? 거기에 고인을 안장하십시오. 아브라함은 에프론의 말에 따라 히타이트 사람들이 듣는 데에서 에프론이 밝힌 가격, 은 400세 켈를 상인들 사이에 통용되는 무게로 달아내어 주었다. 그리하여 마물에 맞은 쪽 막펠라에 있는 에프론의 밭, 곧 밭과 그 안에 있는 동굴과 그밭 사방 경계 안에 있는 모든 나무가 성문에 나와 있는 히타이트 사람들이 모두 보는 앞에서 아브라함의 재산이 되었다. 그런 다음 아브라함은 가나한 땅 마물에 곧 헤브론 맞은쪽 막펠라밭에 있는 동굴의 자기 안에 사라를 안장하였다. 이렇게 하여 그 밭과 그 안에 있는 동굴이 히타이트 사람들에게서 아브라함에게로 넘어와 그의 묘지가 되었다.